시작할게요. 자, 이번에는 양도소득세 계산 구조를 좀 쉽게 이해해 보려고 하는데, 사실 뭐 우리가 이렇게 막 취득가액이니 뭐니 갖고 설명하면 세무사들은 알아들어.
음,
세무사 공부하는 애들도 알아들어. 근데 일반 납세자분들은 솔직히 이해를 잘 못한단 말이야. 어, 단적으로 내가 공인중개사분들이랑 얘기를 한다고 해도 열에 한 일곱 분 못 알아들어. 세 분 정도는 공부를 좀 하셨는지 대충 알아들으시는데, 그렇다면은 요거를 좀 쉽게 이해할 수 없나 좀 고민을 해봤었는데, 항상 강의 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긴 한데, 결국에 저기 뭐냐, 우리 계산구조 보면은 나도 공부할 때 이거 되게 이해 안 됐거든.
음,
이해 안 된 게 아니라 머릿속에 안 들어와. 양도대가, 취득가액, 필요경비, 양도차익, 장기보유 특별공제, 뭐 그 다음에 뭐냐, 양도소득금액 나오고 기본공제, 과세표준세율 뭐 이렇게 쫙 있단 말이야. 물론 이 순서대로 우리는 계산을 해야 돼.
네.
어, 그래야지 정확한 세액이 나오는데, 막 나도 이제 실무, 실무적으로 막 계산 여러 번 해보다 보니까 굳이 요거 안 맞춰도 되긴 하거든. 요 계산 순서를 다 안 맞춰도 어쨌든 계산은 돼. 그렇다면 한번 간단하게 생각해보자 라고 해서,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를 팔 거야, 너한테.
음, 네.
이거는 부동산이야.
음,
팔 거야. 그럼 돈을 줘. 예를 들어 이거 십억이라고 보자.
네.
오억에 난 취득을 했고 십억이라고 볼게.
네.
팔 거야. 돈 줘.
그러면 십억을 줘야죠. 지금,
자, 취득.
네.
우리 부동산의 생애주기라고 하기에는 뭐 좀 이 맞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부동산 같은 자산의 취-, 주기를 보면은 취득, 보유, 처분이야.
네. 네.
그죠? 이러면 딱 끝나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취득 한번 한 다음에 이거 갖고 있다가 팔면 끝나는 거야.
음,
음,
그럼 그 단계에서 양도세는 처분 단계에서 우리가 계산을 하는 거란 말이야.
네.
그치? 아까 내가 너한테 십억을 받았지. 예를 들어서 딱 십만 원.
네.
그래서 십억 받았어.
네.
자, 나한테 돈 들어왔지.
네.
자산 넘기면서 돈 들어왔어. 이게 양도 대가잖아.
네.
그러니까 들어온 돈이라고 하자, 그냥.
음,
어. 들어온 돈, 들어온 돈이 내가 일단 번 돈이야. 어. 모든 세금은 번 돈에서 쓴 돈 빼고 이익이라고 하는 게 기본이잖아.
그렇죠.
음,
그 과정을 생각하면, 자, 우리는 처분 단계에 먼저, 양도기 때문에 처분 단계를 먼저 생각할 건데, 처분 단계에서 돈을 받아서 돈이 들어왔어. 그럼 이거 어디서 그냥 공짜로 난 거 아니잖아. 나는. 건설, 건설했을 수도 있고, 자가 건설했을 수도 있고, 누구한테 사왔을 수도 있어.
네.
근데 이 받은 돈 십만 원, 그러니까 일억 중에서 오억에 사왔다고 칠게요.
음,
어, 그러면 처음에 오억에 사왔으면 돈이 나갔지.
음.
어, 그럼 이거 나간 돈이잖아. 옛날에 쓴 돈. 그죠? 그리고 그 시점, 취득 시점에서 나가는 돈들이 있잖아. 우리가 흔하게.
네.
뭐 중개사비도 나갈 거고, 취득세 나갈 거고, 법무사 비용도 나갈 거고, 그렇죠?
취득세도 있고. 음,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지.
네.
어, 자, 들어온 돈에서도, 물론 이제 들어온 돈에서 나간 돈이 있을 거야. 어, 자, 근데 그건 일단 무시하고, 들어온 돈, 취득한, 들어온 돈, 돈 들어왔고, 그 다음, 그럼 이거 처음에 취득했을 때, 자, 돈 나간, 나간 돈.
음,
아까 얘기했던 법무사비, 취득세, 중개사비. 요게 취득 원가가 되는 거잖아.
네.
옛날에 취득 시점에서 나간 돈. 그리고 이게 나 이거 계속 갖고 있다가 팔았잖아.
네.
갖고 있다가 팔았으면 그 사이에도 돈이 나갈 수 있어.
음.
어, 수리한다거나 아니면은 취득한 이후에 어, 이 집 좀 구린데? 그래갖고 싹 다 인테리어를 했어. 돈 한 일억 들여가지고 인테리어를 했어. 그래서 그 집에서 인테리어 한 집에서 되게 잘 살고 있었어.
음,
그 나간 돈이잖아.
네.
뭐 예를 들어 돈 진짜 많은 건물, 돈 많아서 건물 같은 거 샀는데 그 건물에 어, 엘리베이터가 없어. 엘리베이터 설치해야겠다.
음.
어, 그것도 나간 돈이잖아. 보유하는 동안 나간 거잖아. 어. 그러면 그 나간 돈, 자, 들어온 돈 십억에서 나간 돈, 처음에 나간 돈 오억, 여기 이 오억에 이제 취득세랑 다 들어가 있다고 볼게. 오억 빼고 추가로 저기 뭐냐, 보유하면서 나간 돈 빼면 그게 이 집을 취득해서 팔았을 때 이득이 되는 거잖아.
네.
음, 남는 돈이지, 그냥.
어. 그것까지 생각하면 되게 간단한데 이거를 양도 대가가 뭐고 취득 필요가, 필요 경비가 뭐고 취득가액이 뭐고 이렇게 이 말로 하면 괜히 어렵단 말이야.
음. 용어가 어렵죠.
어, 익숙하지가 않잖아. 우리는 익숙하지만 이분들은 익숙하지가 않아.
음.
그래서 자, 들어온 돈에서 나간 돈 두 번 빼니까 이익이 나왔어.
음.
근데 양도세는 특별하게 장기간 보유를 하기 때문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걸 해줘. 그럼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표 보고 하면 되잖아.
네.
우리 뭐 장기보유 특별공제 외우고 있을 이유가 없잖아, 사실.
음,
그냥 대충 외우고, 외우고 우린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데. 그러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왜 해주냐? 그때하고 지금하고 물가가 다르잖아. 화폐 가치가 다르잖아.
음.
음, 그렇지.
어, 쉽게 얘기하면 그걸 반영해주는 게 장기보유 특별공제인 거야.
음.
자, 그럼 장기보유 특별공제 빼주면 나머지 빼주는 건 기본공제. 우리가 누구나 알다시피 자산 팔면 일 년에 한 번 이백오십만 원 빼주는 거. 그럼 세율이야.
음.
근데 만약에 되게 귀찮아가지고 장기보유 공제만 곱한 다음에 세율을 딱 때린다. 그렇게 해도 세, 그렇게 해도 세액이 막 크게 어긋나지는 않아, 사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은 사실 뭐 양도세 자체가 계산하는, 양도세 계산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아. 근데 사실 증여세는 좀 간단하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양도세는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홈택스에 되게 시스템 잘 되는데 홈택스에서 어느 곳에다가 어떤 돈을 넣어야 되는지 잘 모르신단 말이야.
음,
네.
음. 물론 이제 들어온 돈, 나간 돈, 나간 돈 요걸로만 보면은 홈택스에 집어넣으려고 할 때 못 넣어.
음.
어, 그래서 이제 들어온 돈에 뭐가 있고 나간 돈, 나간 돈에 뭐가 있고를 다시 설명을 드려야 하긴 하는데, 그것도 뭐 자본적 지출이니 뭐 양도비니 이렇게 설명하면 좀 헷갈리잖아.
네.
음. 그래서 들어온 돈, 자, 이것도 시점별로 취득, 보유, 처분에서 이제 들어온 돈은 처분이니까 처분 시점에서 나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나갈 수 있는 거.
우리 공으로 그냥 파는 거 아니잖아. 중개사비 주고 팔잖아.
그러면 중개수수료를 줘야지,
음,
어,
그냥.
그렇죠, 그렇죠.
중개수수료 주잖아.
음,
어, 중개수수료 주고 우리 같은 세무사 수수료 주잖아.
네,
음.
어, 그게 나가, 대표적으로 나간 돈이 되는 거야.
그렇죠. 등기도 해야 되니까 등기비용도 나가는데, 그건 보통 매수자가 비용, 매수자가 부담하지.
어, 등기, 등기는 매수자 가지. 그러면은, 자, 시, 처분 시점에서 나간 돈이, 나갈, 그, 고정적으로 나간 돈이 두 가지 나왔지.
네.
음, 근데 그거는 이제 필요경비 쪽으로 빠진단 말이야.
음,
그리고 보유 시점에서 나가는 돈은 당연히 인테리어나 뭐 그런 건데, 주의해야 될 거는, 이제 여기는 좀 제한이 좀 있어. 제한이 있는 게, 어, 자본적 지출이라고 명명을 해놨는데, 수익적 지출, 자본적 지출 법령에서 그렇게 얘기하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어, 내가 이 자산에다가, 이 자산에다가 뭔가를 했어.
음,
뭔가를 했는데 얘가 가치가 증가했어.
음,
음, 같이 향상되는,
어, 혹은 내용연수가 증가했어.
음,
혹은 개량해갖고 편의, 이용 편의가 됐어. 이용, 이용하기 편하게 됐어. 요 세 가지에 중점해가지고 거기에 해당되는 비용이면 포함시킬 수 있는 거야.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이 집 들어가는데, 보통 집 들어가면 벽지랑 장판 다 하잖아. 근데 벽지랑 장판 교체한다고 해서 이 집의 가치가 상승하는 건 아니잖아.
음,
적어도 강마루 정도는 교체해줘야지. 어, 장판이었던 게 강마루로 됐어. 그러면은 강마루 훨씬 비싸니까 어, 그 정도까지는 적어도 해줘야지.
음.
약간 좀 업그레이드 된 느낌으로.
화장실도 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런 거 화장실 인테리어 비용 사, 사실 화장실을 도기 깨진 거 교체하고 요 정도는 사실 인정받기가 좀 애매하고, 아예
음,
음,
화장실 싹 다 리모델링 하는 경우 있잖아.
음, 개보수를 하는 경우에요.
어, 그런 경우는 솔직히 인정해줄 수 있지.
그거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무조건 다 인정해주는 게 아니라, 자, 내용연수 증가, 그 다음에 가치 증가,
음,
음,
그리고 이용편이나, 이용, 이용편이나 개량. 요 관점에서 생각한 비용이면은, 여기 해당되는 비용이면은, 아, 그러면 보유 단계에서 나간 돈으로 쓸 수 있겠다
음,
음,
라고 보면 되는 거고, 이제 취득 단계에서 나간 돈은 당연히 취득세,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공인중개사비, 그 다음에 법무사비, 요 세 가지가 있겠죠.
음,
어, 이렇게 생각하면 어쨌든 명확하잖아. 들어온 돈 빼놓고 나머지 다 빼, 빼는 거야. 들어온 돈에서.
음,
어, 이거를 이제 홈택스에 넣을 때 취득가액 쪽에는 취득 시에 들어가는, 들어갔던 돈들, 그건 다 취득가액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필요경비에 들어가는 거는 이 취득가액을 제외한 나머지 돈
음,
음,
이라고 생각하면은 조금 홈택스에서 입력하기가 좀 쉽겠지. 음, 장기보유공제나 개공공제나 세율 뭐 이런 건 다 어차피 순차적으로 가는 거고.
음.
네.
음.
그래서 나는 아, 이렇게 이해하면 조금 더 쉽, 또 뭐냐 이거 일반 납세자분들이 좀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이것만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것들은 분명히 있어.
많죠.
어, 왜냐하면 우리는 많이 접하기는 하는데 가장 흔한 건 솔직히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란 말이야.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같은 건 똑같은 결에서 생각하는데 들어온 돈 나간 돈 나간 돈 뺀 다음에 들어온 돈에서 십이억까지는 비과세 하는 걸로 비과세 양도 차익을 한 번 더 빼준다고 생각하면 돼.
음,
계산 구조는 간단하지.
네.
예를 들어 들어온 돈 나간 돈 나간 돈 했어. 이십억짜리를 들어온 돈 나간 돈 나간 돈 하니까 십억 남았어. 그럼 십억 곱하기 십이 나누기 십, 이십 하면은 딱 전체 차익 중에서 십억만큼이 비과, 십이억만큼이 비과세가 되는 거잖아.
음, 음,
음,
어, 그것만 생각해주면 되고, 그 외에 더 어려운 것들 뭐 이월과세니 뭐 아니면은 저기 뭐냐 부담부 증여니 요런 거는 그냥 세무사한테 맡기세요. 네.
음. 이거는 너무 혼자서 보고 하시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거는 혼자서 하기도 힘들고 애초에 좀 법령적으로 검토해야 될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혼자서 한다고 뭐 해보시면은 뭐 대단하신 분이겠지만 위험하니까 네, 그냥 그런 거 맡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세법을 좀 쉽게 이해해보자. 어, 괜히 막 어려운 말 쓰지 말고 어떤 요건이면 되는지 그런 차원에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네.